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뭐야 이거? 어우, 야, 오늘 그 뭐요, 적벽강 저 방우리 바로 밑에 왔습니다. 이 차가 안 들어오는데, 예, 여기 공사해갖고 차가 들어오는지 그래서 무조건 따라 들어왔습니다. 따라왔는데, 와, 저 뒤에 보이죠? 그 뭐 적벽강 벽 봐요, 벽. 한 폭의 산수화야. 와, 여기 와서 그 화가들이 그림을 그린 것 같아. 그지? 와, 정말 멋있네 여기. 돌밭, 돌밭, 돌밭. 와, 돌 또 여기서 한번 탐석, 호피석 한 점 해갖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하면 가는 거야?
아, 아, 이런 돌 봐, 너. 돌 봐, 돌 봐. 이거 돌 나면 몇 시간 걸려. 그러니까 이제 하나만 딱, 이거 봐. 이거 이렇게 잘생긴 돌들이, 이거 봐, 이거, 어우. 이거 한번 빼볼까? 호피석은 아닌데, 이런 돌들이, 어휴, 이거 봐. 이런 돌이 수석감이야. 예, 이렇게 고구마 같이, 아, 봐봐요. 아, 잘생겼죠? 이런 게 수석감인데, 예, 제가, 이거 진짜 좋은 거 있다. 오, 이거 문양석이다, 이거는. 와, 이거. 야, 진짜 이거 문양석이다. 오, 이거는 진짜 잘 나왔다. 우와, 한번 볼게요. 야, 이렇게, 야, 저 산하고 딱 매치가 되죠? 아, 이거는 문양, 수림석으로 봐도 되고, 문양석으로 봐도 되고. 한번 볼게요. 야, 맞아. 아, 어때요? 멋있죠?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패스. 진짜 잘 나왔다, 이거는. 와, 잘 나왔죠? 색상이 너무, 근데 너무, 너무, 뭐라 그래, 너무 조잡스러워. 그래서 저는 패스. 이것도 아니고. 제가 호피석을, 오, 이거 봐. 이것도 좋다. 이것도. 여기는 안 건드린 것 같아. 이것도 좋고. 아, 문양석이 많이 나올 것 같아, 여기는. 이게, 야, 돌 많다. 어우, 이거 봐봐. 요런 거 멋있다. 물 뿌리면 확 살아나는데, 이런 거. 응? 이런 데는, 어? 누가 안 와? 이거 봐봐. 이거, 총오석. 오석 종류, 오석. 아우, 오석 봤죠? 인상석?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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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상, 콧구멍도 났다. 아, 무거워, 무거워.
야, 저 폭포 보이죠? 폭포 한번 당겨볼게. 산에 폭포. 아, 폭포 땡기죠? 또 이거 봐봐. 이 산 봐봐. 와, 꼭 무너질 것 같아. 정말 아름답네. 와, 한 폭의 산사야. 이거 저런 거 보러 오는 거야. 근데 적벽강은, 예? 우리가 이까지 와서, 아, 누가 또 탐석하러 왔었네. 이거 봐. 이거 올려놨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올려놓은 거야. 이걸 올려놓은 거야. 탐석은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또 누굽니까? 어? 우리가 누구야? 응? 저 물가에 한번 가볼까? 응, 요거도. 돌밭을 이렇게 걸으면요, 지압도 되고, 운동도 무지하게 됩니다. 어? 운동량도 무지하게 많아요. 여기 한 시간만 돌아다니면, 예, 건강에 아무 지장 없어. 아, 이거 봐. 이거 얼마나 미끄러워. 야, 옛날에 딱지치기 할 때는 최고였는데. 예. 자, 보자. 예, 이런 데서 호피석이 있으면 눈에 탁 띄는데, 이럴 때 비 올 때 오면 죽인다, 여기는. 비 올 때. 비 올 때 오면요, 여기 진짜 좋은 데야. 어? 돌이 반짝반짝반짝 전부 다 광이 날 거야, 광이. 멋있죠? 자, 보자. 빨리, 빨리. 뭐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와라, 오바. 어우, 이거 봐, 돌 좋다, 이거. 이런 돌, 이런 돌, 봐, 이런 돌. 어우. 어, 뭐야? 와! 이거는 도자기네. 이건 도자기야. 쟤는 저것만 보이네. 우리 친구 어디 갔어? 하, 지금 저기 뭐 하고 있어. 돌 던졌다 놨다 하고 막. 아, 이런 데는 그게 없나? 응? 호피석이? 왜 호피석이 안 보이지? 돌은 엄청 많은데 호피석은 안 보이네. 물속으로 한번 가볼까? 물속에? 물속에? 와, 이것도 좋았네. 아, 이것도 멋있네. 누가 이렇게 갖다 놨는데 제가 물을 뿌려보니까 멋있네요. 그림은. 멋있죠? 그림 진짜 멋있어. 제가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밖에는 돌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호피석이. 그래서, 예, 물탐을 한번 왔습니다. 물탐에서 한번 탐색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예, 여기가 적벽강 같은데 적벽강에서 호피석 하나 발견한 것 같아. 이게 호피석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하, 이 호피석이 긴가 아닌가?
아, 아니야. 아, 담담. 이게 이런 색은 거의 호피석인데. 아니야. 지금 여기. 아, 방울이 밑에요. 우리가 와보니까 저기 건너편에 차 끌고 왔다가 일로 모아갖고, 에, 이 밑에서 지금 올라왔는데, 아, 여기가 만나는 데네. 이거 봐. 이거 호피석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호피석하고 비슷한데? 보자, 건져보자. 아, 색상은 비슷한데 아니야. 색상은 비슷한데. 여기 왔으니까 호피석 하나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호피석이야. 예, 호피석이 맞죠? 아, 여기 하나 건졌네. 여기 적벽강에서 호피석 하나, 탐석. 일단 한 개. 이거. 일단 호피석이야, 이게. 이게 일단 호피석 한 개 보고. 봤으면 됐어. 또 하나 더 보고 갑시다. 여기가 물때가, 예, 얼음이 녹아갖고 물때가 다 벗겨졌네. 그래서 호피석이 좀 보여요. 예, 근데, 예, 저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한번 또 탐석해 보겠습니다. 응? 여기도 있네. 그것도 호피야. 아니나? 이거 호피 아니나? 이것도 호피인데? 아, 이건 차돌이야. 아, 비슷하네. 물때가 싹 벗겨져서 잘 보입니다. 이때 탐석하는 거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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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응? 보이네. 여기 하나. 아, 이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해가 지금, 예, 다 넘어가고 있는데, 이건 100% 호피석이야. 보이죠? 예, 호피석. 예. 요거 색깔은 좋네. 색깔은 좋은데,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아, 색깔 좋다. 자, 그러면 오늘, 저 적벽강. 멋있죠? 캐봐.
어?
아니, 이거, 너 뭐 했어?
<laughs> 뭐 이렇게 줬지.
오, 난 물탐했어.
이거 봐, 다 준 거야. 이거 봐. 다 좋지, 색깔 봐.
색깔 좋네. 야, 크다, 이거는.
이거 봐, 어우.
야, 너 이거 <laughs> 장난이야. 나 미치겠다, 이. 뭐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봐. 계속 나, 야, 야, 이거, 이쪽까지 나왔다, 이쪽까지.
오, 계속, 뭐야. 크다.
아, 야.
오, 크다.
아니, 아니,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조금,
야, 제발, 조금만 더. 그래, 이쪽.
조금, 그래, 그래. 계속 내려가라. 계속 내려가.
그래, 그래, 그래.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
계속 내려가.
야, 이거, 안 돼. 내려가, 내려가.
계속 안 돼, 안 돼.
오, 저, 조금만 더.
그래.
자, 자, 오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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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장어이다, 이거 오늘.
자, 오늘. 자, 자.
오늘 장어, 오, 와.
와!
<laughs> 미치겠다.
야, 잠깐만, 이거 뭐 하는 거야?
야, 아니야, 그 정도면 오.
와, 색깔 봐라, 와.
야, 장어, 장어, 오늘.
야.
야, 들어봐.
야, 야, 와.
야, 야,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야, 어.
와, 아니, 그렇게 세워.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일로 줘봐. 일로, 야.
와, 이거 봐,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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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어휴, 야,
야, 막판에, 막판에. <laughs> 야, 이거 봐라, 야. 야, 잘 찍었어요.
야, 진짜 잘 나왔다.
와, 이거 봐. 와.
야, 거기 <laughs> 미치겠다.
아니, 나는, 씻고, 이제.
<laughs> 야, 니 내 덕이야, 내 덕. 어?
아니, 씻고, 이제.
아, 이거 어디서 주웠는데?
요, 바로.
여기서?
여기서 다 준 거야, 이거.
어? 아, 여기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떤 거?
아, 이거 아니야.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아니야.
아, 씨, 야, 진짜. 야, 여기 적벽강이라 그랬나, 여기가?
아니, 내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거 다 준 거야, 이거.
어? 어. 아, 그래? 아, 그럼 나는 저거 헛수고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필요 없고, 큰 거 하나다, 큰 거 하나.
하나, 둘, 셋, 다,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저, 이거만.
어? <laughs> 야, 야, 어씨.
준 거야. 막판에 여섯, 지금 이거.
<laughs> 여기서 나와. 야, 다시 한번 보자.
여섯 나오네.
어우, 어우, 씨.
오, 고기도 부추라니까.
어우, 어우, 좋았어. 이거. 장원, 장원, 장원. 아, 장원입니다. 아, 적벽강하고 똑같아. 어때요? 저 그림하고.
와, 사람들이.
야, 정말 멋있다. 자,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깡파리 스탑, 야야. 흔들어요. 이거 좋았어.
야, 요 한번 좀 찍어봐봐.
그래.